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순천리빙TV 유실수연구소 조정서입니다. 오늘은 포도나무 가지치기 하는 시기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포도나무 가지치기를 언제 어떻게 하느냐는 아주 중요합니다. 잘못하면은 일 년 농사를 망칠 수도 있겠고요. 제대로 하시면은 별 노력 들이지 않고 풍성한 수확을 맛볼 수 있겠습니다. 포도나무는 전정 시기를 잘 맞춰줘야 합니다. 아, 포도나무는 추위에 약한 나무가 되겠는데요. 강추위가 지속되고 있는 십이월경에 전정을 하게 되면은 동해를 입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게 됩니다. 아, 특히 병충해 피해를 입었다든가 생육이 불량해서 저장 양분이 부족한 경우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가을철에 포도나무 잎관리를 잘 해서 저장 양분이 충분히 축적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반대로 전정 시기가 너무 늦은 경우 전정 부위에서 수액이 빠져나와 생육이 부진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액이 빠져나와 버리면은 꽃을 물고 나오지 못할 수 있습니다. 삼, 사월이 되면은 포도나무에 물이 올라오게 되니까 이월 초순에서 이월 중순경에 전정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늦어도 이월 말까지는 전정을 마무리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포도나무의 열매가 맺히는 결과 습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포도나무는 주지에서 지난해 새로 나온 일 년생 가지의 열매가 맺힙니다. 여기 보면 매듭이 있는데요. 이 매듭마다 순이 새로 올라와서 열매가 맺히는 거죠. 지난해 나온 이 일 년생 가지들은 지난해 열매를 달았던 가지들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지로서 역할을 했던 가지가 되겠는데요. 어, 금년에는 여기서 새로 나온 싹이 열매를 다니까 이게 결과 모지 역할을 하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지난해 나온 가지에 매듭마다 새로운 가지가 나와서 열매가 맺힐 건데요. 어, 그렇게 되면은 열매가 너무 적고 품질이 좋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전정의 필요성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전정을 하지 않고 이 상태로 놔둔다면은 너무 가지가 우거져서 햇볕을 제대로 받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전정을 필히 해줘야 되겠는데요. 전정을 할 때는 여기 보시면은 눈이 있는데요. 눈이 있죠. 눈이 하나 내지는 두 개를 놓고 전정을 하게 됩니다. 이걸 단초 전정이라고 하는데요. 캠벨 포도나 샤인머스켓은 이런 단초 전정을 하게 됩니다. 눈을 하나 내지는 두 개를 놓고 전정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거봉포도의 경우 세력이 조금 더 강하기 때문에 눈수를 좀 늘려서 하는 장초 전정을 하게 됩니다. 캠벨 포도나 샤인머스켓의 단초 전정을 할 때 한 눈을 남길지 아니면 두 눈을 남길지 그 기준은 이 줄기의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결과 모지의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이 결과 모지의 사이즈가 팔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가 기준이 되겠는데요. 이 사이즈는 알기 쉽게 생각하자면 모나미 볼펜 사이즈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결과 모지의 사이즈가 팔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 됐을 때 포도 착립이 잘 되고 품질이 우수한 포도를 생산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적합한 사이즈는 팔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있는 줄기 부분이 너무 복잡해서 작업하기가 힘든데요. 일률적으로 제거를 한 다음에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불필요한 가지들만 제거를 했는데도 아주 보기가 좋네요. 그럼 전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단초 전정을 할 때 팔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 즉 모나미 볼펜 사이즈를 기준으로 한 눈을 남길지 두 눈을 남길지 정한다고 했는데요. 자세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결과모지 사이즈가 모나미 볼펜 사이즈하고 비슷하거나 그보다 더 약하면은 한 눈을 남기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결과모지 사이즈가 모나미 볼펜 사이즈보다 확실히 두꺼운데요. 이런 경우 한 눈, 두 눈을 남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커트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눈을 남겨두는 이유는 모나미 볼펜보다 두께가 두껍다면은 수세가 세다는 이야기인데요. 수세를 좀 죽이기 위해서 두 눈을 남겨둡니다. 아무래도 하나보다 두 개가 순이 있을 때, 순이 나왔을 때 수세를 좀 죽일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수세가 강하면 순이 나올 때 여기서 꽃송이를 물고 나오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수세를 조절해 주면은 꽃송이를 물고 나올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지게 되겠습니다. 그럼 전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가지는 모나미 볼펜 사이즈 정도가 되겠는데요. 눈을 하나만 놓고 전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전정을 할 때는 눈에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이렇게 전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가지는 제거를 해주고요. 여기 뒤에도 불필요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것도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가지도 지금 모나미 볼펜 사이즈 정도가 되겠는데요. 여기 눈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불필요한 가지는 제거를 하고요. 이 가지는 지난해 나온 결과 모지가 여기는 아니고 이 부분부터가 되겠는데요. 두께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모나미 볼펜 사이즈보다 훨씬 두꺼운데요. 이런 경우는 눈을 두 개를 남기고 커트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눈이 여기가 하나가 있고요. 또 여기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 위에서 이렇게 커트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보면은 두 개의 가지가 있는데요. 두 개의 가지가 있는 경우 위에 있는 가지가 위치가 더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가지를 먼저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제거를 하고요. 보면 이도 불필요한 가지는 제거를 하고, 여기도 사이즈가 모나미 볼펜 사이즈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눈만 남기면 되겠습니다. 눈이 여기가 있습니다. 눈이 여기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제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지금 눈이 여기가 있는데요. 불필요한 가지는 제거하고 눈이 여기가 있는데요. 어, 하나만 남기고 눈 하나만 남기고 여기에서 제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눈의 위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아, 지난해 나온 가지가 여기서부터인데요. 첫 번째 나온 눈의 위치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입니다. 첫 번째 나온 눈의 위치가 여기입니다. 그리고 옆에 기자가 또 있을 건데요. 첫 번째 나온 눈의 위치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니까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가지는 여기에서 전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이 가지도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 눈의 위치가 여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전정을 해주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가지도 보면은 필요 없는 부분은 제거를 하고요. 보면 첫 번째 나온 눈의 위치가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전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정을 해주면 되겠고요. 이것도 지난해 나온 눈에 새로 눈이 시작되는 데가 여기가 되겠는데요. 어, 여기에 첫 번째 눈에 눈이 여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정도에서 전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눈의 위치가 이 밑에 부분인데 이 첫 매듭이 시작하는 곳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에서 전정을 하면 그만큼 이 길이가 길어지겠습니다. 제가 전정을 할 때 대부분 눈 하나만 남기는 단초 전정을 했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순이 나올 때 순이 하나만 나오지 않고 두 개 내지는 세 개, 많게는 네 개도 나올 겁니다. 많은 순 중에 이 결과 모지에 남겨둔 원래의 순에서 나온 그 순이 가장 튼실하고 꽃송이를 물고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눈에서 나온 순을 키우는 게 좋겠습니다. 옆에 있는 숨은 눈, 즉 자마에서도 새순이 나올 수 있지만은 그런 새순들은 크다가 죽을 수도 있고 또 꽃송이를 못 물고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포도나무는 적당한 수세를 유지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수세가 너무 약해도 좋지 않고 강해도 좋지 않습니다. 수세가 약하면은 물론 열매가 많이 달리지 않겠죠. 그렇다고 해서 수세가 강하면 좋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수세가 너무 강하면은 자기 덩치만 키우고 열매를 키우지 않습니다. 그리고 열매가 잘 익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포도나무는 수세 유지가 아주 중요하겠는데요. 포도나무는 처음 심으면은 첫 해 줄기가 왕성하게 자라고 둘째부터는 열매가 달립니다. 하지만 이때는 수세가 그렇게 강한 편이 아닙니다. 포도나무는 일반적으로 줄기당 두 개의 포도가 달리는데 너무 많은 포도가 달리면은 열매 한 개는 열매 섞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처음부터 욕심을 부리면은 포도가 잘 익지도 않겠고요. 나무가 너무 쇠약해져서 다음에도 좋은 수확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포도나무는 지하부와 지상부의 일정한 균형관계가 유지되는데 시간이 가면서 지하부 뿌리는 계속 성장하는 데 반해서 지상부는 그대로 남아있어서 지상부의 수세가 너무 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지상부의 가지를 추가적으로 키워서 지상부의 수세를 맞춰주는 것도 수세 조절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이렇게 죽은 가지 등 불필요한 가지들은 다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불필요한 가지에 병균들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월동 병균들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불필요한 가지는 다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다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껍질도 있는데요. 오래된 껍질들도 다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월동 병해충들이 여기에 기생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포도나무는 삼, 사월이 되면서 수분 요구량이 아주 높아집니다. 삼월 초순경부터 물을 오 일 정도 간격으로 꾸준히 주면은 나무 생육과 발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물론 새순이 발하기 전에 월동 병해충 방제 조치로서 기계유제와 석회 유황합제는 필히 살포를 해 주시고요. 그럼 이걸로써 오늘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저희 순천리빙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